받아쓰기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문장을 읽을 때는 속으로 읽는 것보다 입으로 소리를 내어 읽으면 기억에 더 오래 남게 됩니다. 글자의 모양을 눈여겨보면서 소리내어 읽다 보면 글자와 소리가 다른 글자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연습은 부모님과 함께 실전처럼 해보세요. 받아쓰기를 잘하려면 집에서 연습할 때도 실제 학교에서 하듯이 연습해야 합니다. 낱말 카드 이용하기. 자주 틀리는 어려운 낱말은 낱말 카드를 이용해서 자주 보이는 곳에 두세요. 여러분의 받아쓰기 실력이 쑥쑥 향상될 거예요.
왜 소리 나는 대로 쓰면 안 되나요?
우리말에는 글자와 소리가 달라서 소리나는 대로 쓰면 안 되는 말이 있어요. 이런 말은 글자를 정확히 써야 내용을 바르게 전할 수 있어요. 소리나는 대로만 적을 경우 글의 의미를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이지요. 이렇게 소리와 글자가 다르게 발음되는 경우 글자를 소리나는 대로 쓰지 않고 정확하게 쓰는 것이 중요해요. 수고하셨습니다. 4강 소리와 다른 글자 배우기 지도상 유의점을 마치겠습니다.
또박또박 읽고 쓰며 배우는 마음을 나누는 방법, 차근차근 알아가는 궁금했던 이야기. 재미있게 읽고 쓰며 배우는 마음을 나누는 방법, 깡충깡충 올라가는 읽기 쓰기 자신감.